경영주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구 비산센터점 경영주 김준입니다. 오늘은 대구 비산센터점 경영하는 방법을 소개할게요. 메이트가 그만뒀대요. 오늘은 메이트 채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알바 천국에 공고를 올리겠습니다. 점포 코드만 알고 있으면 쉽게 알바 천국에 올릴 수 있어요. 다 공고를 다 올렸어요. 이제 연락 오기를 기다립니다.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편의점 지원하려고 전화드렸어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이 근처에 사세요?
아, 네, 근처에 살아요.
아, 그래요? 그러면 면접 시간이 3시 정도 괜찮으세요?
아, 네, 괜찮아요.
네, 알겠어요. 그러면 내일 3시에 저희 점포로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면접 보러 왔는데요.
면접도 늦어? 아유, 안 되겠구만.
혹시 여기 면접 보나요?
안녕하세요. 여기 알바 구한다고 해서 왔어요.
와, 너무 단정하다. 너무 이쁘네. 아, 면접 보러 오셨구나. 저쪽으로 가실까요? 이력서 한번 볼까요? 사는 곳이 어디예요?
이 근처에 살아요.
경력은 있으세요?
네, 몇 군데서 일해봤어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비산센터점입니다.
네.
채용하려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그럼 내일 3시에 오실 때 보건증이랑 통장 사본, 등본 꼭 챙겨 오실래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내일 뵐게요.
네, 내일 뵙겠습니다.
네. 근무자가 오기 전에 필요한 서류를 몇 가지 출력해야 되겠어요. 효정씨, 우리 가족 된 거 축하해요.
잘 부탁드립니다.
근무하기 전에 몇 가지 서류를 작성해야 돼요. 적어주세요. 효정씨, 그럼 일 시작하러 갈까요? 메이트님, 인사가 참 중요해요. 따라해보세요. 어서 오십시오. 세븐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세븐입니다.
출근했을 때 시제 점검부터 먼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돈이 맞는지 확인 좀 한번 해보세요.
사장님 계산이요.
네. 1,300원입니다. 네.
메이트님 참 잘하시는데 적격용어를 사용해야 됩니다. 얼마 받았습니다. 그 정도는 얼마입니다.
메이트님, 메이트님 담배 재고 조사하셨어요?
네? 아니요.
제가 하라 했잖아요. 메이트님, 담배 재고 조사 하셨어요?
네? 아니요.
담배 재고 조사는 매일 해야 되는 거예요. 효정 메이트가 근무한 지 한 달이 됐어요. 월급과 급여명세서를 꼭 함께 줘야 돼요. 급여명세서도 뽑아볼까요? 메이트님 벌써 한 달이 지났네요. 이거 명세서예요. 월급은 계좌 이체해놨으니까 확인 한번 해보세요.
경영주님, 저 이번 달까지밖에 근무를 못할 것 같아요.
네, 메이트님. 왜 무슨 일 있어요?
저 이제 취업 준비를 해야 돼서 그만둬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동안 열심히 일했는데 참 잘했는데 한 번씩 연락해도 될까요?
네네, 필요할 때 연락 주세요. 경영주님, 안녕하세요.
메이트님 어쩐 일이세요?
저 경영주님이 추천서 써주셔가지고 세븐일레븐 입사했어요.
정말?
네.
축하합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세븐입니다.
세븐입니다.
경영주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 비산센터점 경영주 김준희입니다.
경영주님은 혹시 어떤 메이트가 가장 좋은 메이트라고 생각하실까요?
친절하고 맡은 일에 책임을 다하는 그런 메이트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경영주님께서 메이트들에게 특별하게 강조하시는 부분이 있으실까요?
청소와 청결을 강조하고 있어요. 제가 안 하니까 메이트들도 안 하더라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렇게 전국에 계신 세븐일레븐 경영주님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다들 고생 너무 많으십니다. 화이팅!
비산 다시.
네.
목소리 좀 크게.
어서 오십시오. 딱딱해. 멘트.
끝으로 오늘 촬영하셨는데 좀 어땠어요?
너무 좋아요.
왜? 좋았다고요?
너무 좋아요.
긴장 안 되고?
긴장 처음은 됐는데.
재밌죠?
재밌어요.
다행입니다.
다음에 또 하면.
너무너무 다행입니다.
더 잘할
<laughs> 다음에 또 와야겠네요.